네, 오늘은 해외 골프 상품 중에 태국 공항에서 2시간 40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죠. 그리고 유네스코 세계 자연문화유산 바로 카오야이 국립공원 주변에 있는 마운틴 클릭 골프 클럽을 가지고 왔습니다. 자, 오늘 가격이 여러분 3박 5일에 89만 9천 원부터 시작되고요. 1박 늘어날 때마다 10만 원씩 추가가 되는데 1일 36홀 라운딩, 무제한 라운딩이 가능하고 1박에 30까지 다 포함이 되고요. 캐디피, 그린피 다 포함이 되어 있으니까 여러분 편안하게 오늘 태국 저희 마운틴 클릭 골프로 다녀오시죠.
You say you like candy, well stick with me.
디자인 유럽.
네, 안녕하세요. 일성골프 전문 쇼호스트 안예솔입니다. 오늘도 카카오톡에 저희 일성여행사 채널 추가하시면 가장 최근에 따끈따끈한 골프 여행 소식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해외 골프 상품 저희가 또 가져왔는데 오늘은 태국 공항에서 2시간 40분 거리에 있는 그리고 유네스코 세계 자연문화유산 바로 카와이 국립공원 주변에 있는 마운틴 클릭 골프 클럽입니다. 자, 카오야이 국립공원 근처에 있으니까 어떻겠어요? 정말 시원하고요. 쾌적한 라운딩도 즐길 수 있으면서 거기다가 가성비 최고의 럭셔리 장박형 골프텔입니다. 마운틴 클릭 골프장은 저희 니콘 라차시마산 정상에 만들어진 명문 골프장으로요. 겨울에 최저기온 15도 그리고 평균 기온 18도에서 26도로 아침 저녁에는 약간 춥습니다. 저희 태국 재벌 회사인 PM그룹에서 운영하는 그 하이랜드 코스고요. 9홀로 이루어져 있어요. 이곳은 카트가 페어웨이가 이제 진입은 가능한데 만약에 비가 오면 진입은 좀 불가능하다라고 보실 수가 있으시고요. 자, 그리고 시내까지는 저희가 40분 거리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되게 근접합니다. 그래서 백화점 쇼핑몰이나 뭐 식당이나 그리고 마사지 받으시기에도 괜찮다고 좀 안내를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저희 나콘 라차시마 시내로 인구 20만 명이 있는 정말 큰 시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롯부리 나라일 골프장보다 높은 등급이니까 여러분들이 오 진짜 프리미엄 골프장이라고 생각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저희 10월까지는요. 1박에 저희 18홀 10만 원, 그리고 36홀은 12만 원, 그리고 11월은 1박에 18홀 12만 5천 원, 그리고 36홀은 15만 5천 원입니다.
자, 그리고 12월부터 2월은 18홀에 13만 5천 원이고요. 36홀은 16만 5천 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저희 일성여행사는요, 2인 출발 오케이고요. 그리고 장박골프도 오케이고 한국인분들이 다 상주를 하고 있기 때문에 커뮤니케이션의 어려움은 전혀 문제될 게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저희가 영상 보고 오시면 가격 안내해 드리고요. 그리고 포함사항, 불포함사항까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고 오시죠.
As the name suggests, Mountain Creek Golf Resort and Residences is more than just a golf facility. With 34 different styles of villas built around the course, players don't need to stay anywhere else when they're here. The villas are named after the seasons of spring, summer and winter. They range from luxury two-bedroom spring villas to a single-room exotic winter villa, which offers a variety of options for every visitor.
태국 카오야이 마운틴크릭 골프 상품 특장점 정리. 고퀄리티 장박 골프에 딱! 36홀 골프 무제한 라운딩 가능. 마사지, 연습 퍼팅 등 완벽한 부대시설. 한국인이 현지에서 모든 arrange. 여름에도 시원한 럭셔리 고원 골프장. 카오야이 인접 골프치기 최적의 기온. 자연 경관이 좋아서 지루하지 않은 곳. 겨울 요금 조기 출시, 조기 예약 가능. 2인부터 오케이. 지방 출발 오케이. 장박 골프 오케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눌러주신 후 bravotravel2@nate.com으로 주소를 남겨주시면 선착순으로 소정의 선물도 보내드리겠습니다. 상담 문의 및 예약은 735-1144입니다. 네, 영상장을 보고 오셨나요? 자, 가격 안내부터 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태국 마운틴크릭 골프 5일이고요. 저희 89만 9천 원부터 시작됩니다. 그리고 6일은 저희 99만 9천 원부터 10만 원씩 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7일은 109만 원부터, 그리고 8일은 119만 원부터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거기다가 저희 포함사항은 왕복 항공료, 그리고 리조트 2인 1실이고요. 그리고 1일 36홀 그린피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1일 3식 다 나오니까 정말 편안하게 다녀오실 수가 있고, 불포함사항은 미팅 샌딩비, 그리고 카트비, 캐디피, 그리고 팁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저희 마운틴 크릭 CC 정말 다녀오시면요. 일단 이렇게 호화스럽고 정말 경치 좋고 그리고 이렇게 선선한 바람 맞으면서 골프 치는 그 즐거움이 굉장히 크실 겁니다. 거기다가 전통 마사지 받는 것도 너무너무 하나의 또 재미잖아요. 근데 저렴한 요금으로 다녀오실 수 있으니까 내가 속세에서 정말 힘들게 찌들었던 그 스트레스 그런 것들 싹 풀고 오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 리조트 내에도 수영장이 있으니까 수영하는 재미도 같이 즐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모든 행사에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한국인 직원분들이 상주를 하고 계시기 때문에 커뮤니케이션엔 문제가 없고요. 편안하게 다녀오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맛있는 거 드시고 진짜 행복한 마음으로 저희 그 골프도 즐기시고 그리고 음식도 즐기시고 그 태국의 경치도 즐기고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저희 8월, 9월, 10월 자, 1박 3식 포함돼 있고 저희 무제한 라운딩 36홀 그린피까지 싹 다 포함돼 있는 오늘 태국 마운틴크릭 골프. 자, 이 가격 정말 저렴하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여러분들 태국 한번 여행 가보고 싶었다 하시는 분들은 오늘 저희 바로 일성여행사로 연락 주시고요. 02-735-1144로 연락 주시면 자세한 사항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태국 한번 떠나보시죠.